들어간다. 국내선 간만에 탄다. 베트남 와서 국내선을 너무 간만에 타. 아, 너는 처음이구나. 돈 있어야 이렇게 씨 버스 타러 안 댕기지. 맨날 이렇게 비행기 탈 때마다 버스 타러 댕기고 힘들어 죽겠다, 야. 도착.
달라. 처음 와보네.
야, 공기가 벌써 다른 것 같아.
<laughs> 아직 모르겠는데.
야, 하노이 공항은 엄청 더웠잖아. 아, 시원하다.
여기 그냥 한국 날씨다. 한국 가을 날씨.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차를 멀리 대놓으셨구나.
응. 야, 여기 무슨 캠핑장 느낌 나.
<laughs>
여기가 주차장이야. 야, 이게 달랏의 주차장은 달라.
가는데 41분 걸리네. 41분 걸리고 금액은 23만 동? 지금 우리 야시장 근처잖아. 근데 여기서 야시장까지 40분. 패딩 입은 거 보이지?
많이들 춥나봐. 털장갑 끼고 스키장갑 끼고 있어.
야, 목도리하고 패딩 잠바 입고 놀러 온 사람들만 얇은 옷 입고 댕기고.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가?
야, 이따 긴팔티 하나 사 입어야겠다. 지금 5만 동이다, 야. 어, 여기네.
저건가?
어, 그런 것 같아.
똑같이 생겼는데?
어, 여긴 것 같지?
여기인 거 같은데?
물어보자.
진짜 어달라 더 마켓 홈스테이?
Yeah. Yeah.
아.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Yeah. Don't worry.
<laughs>
Okay.
강아지 무서워하는 듯이 강아지가. 괜찮네.
Thank you.
까만.
잠깐만.
침대 두 개. 어, 야, 침대 되게 푹신해 보인다.
아니, 무슨 향기가 나는데 향기가 좋네.
이불이 마음에 든다.
뭘 뿌렸는지?
그러게. 홈스테이라 약간
뭐 화장실이야 뭐 다 그렇고.
야, 책상 귀엽다.
어.
<laughs>
<laughs> 되게 예쁘게 깔아놨네 이거.
그러니까.
식탁보도 예쁘고 감성 있네.
응.
어, 감성 있어.
수건 귀엽게 접어놨어.
어.
옷도 걸 수 있고 뭐 다 했네.
깨끗하고. 이거 뭐야 저거?
아, 빔.
프로젝터야? 일로 보는 거네?
그러네. 야, 달랏에서는 에어컨 구경하기가 정말 힘들어. 큰 호텔 가면은 에어컨 있는 데가 있는데 웬만한 조그만 호텔이나 집들에도 에어컨이 없어. 근데 단점은 히터도 없다는 거. 이 이불로 버텨야 돼.
아, 달랏은 주말에 정말 사람들이 너무 많아. 여기는 외국 사람이 주가 아니고 달랏은 그냥 다 베트남 사람? 베트남 사람들이 여행 1위가 달랏이잖아. 그 다음 사파고. 그러니까 너무 더운 나라라 사람들도 시원한 거 찾아댕겨. 야, 붕어빵도 팔아. 얼마야?
붕어빵에 초콜릿 들었다.
하나에 15,000동이면은 야, 씨, 750원, 800원.
저 붕어빵 장사해갖고 집 사겠다, 야.
그러게. 어? 세 개 사면 하나 더 준다는데 더운 사람들이 다 여기로 피난 온 거야.
휴가를 일로 오겠다, 야.
그렇지.
<laughs>
요즘에 이렇게 사진 찍는 데가
아,
여기저기 진짜 엄청 많아졌어. 야, 여기는 히터 틀었나 보다. 후득지근하네. 밖에랑 다르게. 근데 다 한글로 써있네. 어, 비 온다. 빗방울 지금 큰 거 맞았는데?
어?
어. 야, 너 거기서 뭐 하냐? <laughs> 방겜. <laughs> 등비 호텔. 제가 어저께 갔던 곳에서 하루만 묵고 다른 호텔로 왔어요. 여기는 하루에 27만 동? 한 15,000원도 안 되는 꼴이라 이제 여기 이틀을 잡았는데, 전 지하로 내려가라고 해서 지하인 줄 알았더니 이게 밖에가 또 보이더라고요. 이 언덕이 높은 데라 15,000원 이하. 너무 좋아요. 근데 여기 침대 2개짜리를 예약을 했는데 이 집을 안 주고 침대 3개짜리를 주더라고요. 굴러댕기라고. <laughs> 일단 오늘하고 내일 이틀 2박 할 숙소. 냉장고에 뭐 있나? 먹지도 않는 술만. 아니구나, 음료도 있구나. 여기서 이틀 묵어보겠습니다. 밖에 배경이 있어서 너무 좋다, 야. 여기 앉아서 뭐 음료수도 마셔도 되고 담배 펴도 되고. 하늘이 새까매. 야, 천둥 치네 저쪽에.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 다 접는다, 지금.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 여기가 hot place인데 이렇게 접으면은 우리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어?
아니 무슨 돼지고기야? 왜 도장을 <laughs> 손에다 찍어주고. 야, 너도 돼지 도장 찍혔냐? 돼지고기 됐어. 저거 엘베 타는 거 맞지? 아, 저기 올라가는 거잖아. 달랏의 모든 곳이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 꽃들이 되게 많아. 야, 이거 엘베 안 되면은 우리 몇십 분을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거 보면.
어, 되네. 돼. 돼. 겁내 덥네. 어우, 씨. 야, 뭐 바람이 나오긴 나오는데 이거는 무슨 히터가 나온다. 오. 어? 야, 저기 뭐 보트도 있어. 어? 저건 우리 하노이에서 탔던 거다.
우와.
별로 저건 타고 싶지가 않은데? 여기 우리 올라가야 돼, 저 위로.
어.
여기 오네. 아, 여기서 기다리면서 사진 찍는구나. 사람 많다. 자, 여기가 요즘에 베트남 달랏에서 제일 hot place. 사람들이 제일 많이 오고 영상 제일 많이 찍고 여기저기 영상에 많이 올라오는 데가 여기. 저 헬멧에 카메라 하나씩 다 달고 이러면서 영상 올리는구나. 저 꼬마애는 누가 태워줘? 운전 못할 것 같은데? 애기는?
앞에 타겠지.
그지?
꼬맹이 표정이 살짝 쫄았어. 네.
많이 무서워 보여. 남자친구인지 가족인지 모르겠지만 장난이 짓궂네. 여자친구 등에다가 그 버스 탈 때 붙이는 짐 번호 그거 붙여놨어. <laughs> 우리 먼저 가래. 와, 끝났는데 잠깐만, 여기는 나가는 데 같은데? 이 도장 보여주고 다시 들어가면 되나? 여기 아까 우리 들어왔던 데 맞잖아. 나가는 곳을 저쪽으로 다시 돌아 나갔으면 딱 좋았을 뻔했는데. 우리 오토바이 잘 있냐? 도장 보여주면 들어갈 수 있겠지 뭐. 자, 여기서 표. 성인은 12만 동. 검사도 안 해. 결혼 다 끝난 것 같아. 끝났네. 그래도 사진 다 이렇게 찍네. <laughs> 손 흔들어준다.
어?
<laughs>
누가? 진짜. <laughs> 이쁘다.
야, 어디 가나 물 색깔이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저렇구나. 좋다. 와, 이제 한글로도 이런 걸 써놨네. 예전엔 없었는데, 와. 뒤에는 새끼인가 봐.
작다.
귀엽네. <laughs> 한 바퀴. 한 바퀴 타래. 한국말 배웠네.
독수리야.
어. 쟤네 팔에 올려놓고 사진 찍고 돈 주는 거.
오, 무서워서 못 가겠어. 오, 깜짝이야.
<laughs> 야, 야, 손은 먹으면 안 되지. <laughs> 아, 귀여워. 아, 새끼들은 다 귀여워. 털이 되게 부드럽네. 오랜다고 오고, 만져도 가만히 있고. 야, 침 튀겼어. 에헤이. 한 바퀴 도네. 너 혼자 남았어. 엄마 갖고. 그냥 먹는 거는 조용히 먹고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요. 달랏 오시는 분들 요거 주소 이거 꼭 기억해 두셨다가 여기 한번 와보세요. 야, 이걸 먹어봤는데 치킨이 한국 치킨보다 짭짤하면서도 더 맛있다고 그럴까? 그리고 이 찹쌀밥. 야, 이게 지금 30만 동 조금 넘어요. 한 15,000원 조금 넘게. 근데 정말 맛있어요. 이 주소 찾아서 한번 와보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여기 진짜 조용한 동네로 왔어요. 관광지가 아니고 공항에서 관광지 반대쪽으로 오다 보면은 공항 시내 쪽이거든요. 달랏 시내. 근데 너무 조용하고 좋아요. 진짜 조용하다. 와. 와, 진짜 동네가 너무 조용해. 역시 여행지는 달랏은 우리 어저께 있던데 거기까지만 가야 되는 것 같아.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가 사람 제일 많이 사는 동네긴 한데 여기 시내 쪽도 사람이 별로 없고 귀신 나올까 봐 무서워, 하늘이. <laughs>
나는 강도 당할까봐.
강도? <laughs> 아, 뒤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라고. 진짜 <laughs> 다 손 흔들어줘. <laughs> 역시 이래서 시골이 좋아. 여기 지금 달랏 시내가 뭔가 있을 줄 알았더니, 아니 지금 9시 조금 넘었는데 <laughs> 슈퍼가 없어. 분명히 아까 슈퍼 있었는데 여기. 그럼 오늘 여기 하루 자고 내일 이동하자. 너무 볼 게 없다.